항암식품 많아요. 그래 많은데 저는 가지 있, 있습니다. 가지. 저는 그 가지의 그 보랏빛 색깔만 보면, 네, 그렇죠. 이 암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그 대사성 질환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지고 지금 많은 학자들은 거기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어느 날 무에서 유가 탄생되듯이 암이 생겨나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어, 결국은 염증이라는 것이 시작이 되고 또 그걸로 인해서 혈관이 막히고 그다음에 그래서 그 세포라든가 환경이 이제 망가지죠. 그래서 영양 공급과 아니면 또 산소라든가 원활하게 공급이 안 되고 우리 면역 세포가 그런 지역에 들어갈 수 없는 이런 환경이 만들어질 때 이제 암 세포가 이제 성장하게 되는 거고, 이제 이런 거기 때문에 이 암은 대표적인 대사성 질환이고 염증 질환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물론 이제 암이 오는 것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유전적 요인도 있고요. 또는 화학약품이라든가 발암성 물질의 직업상이라든가 환경적으로 노출되면서 이제 암이 일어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우리가 먹는 음식과 가장 큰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 그 스트레스, 이제 마음가짐이죠. 이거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암식품 많아요. 그래 많은데 저는 가지 있, 있습니다. 가지. 저는 그 가지의 그 보랏빛 색깔만 보면 왜 이렇게 기분이 좋고 어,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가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일반적인 어떤 항암식품에 비해서 절대 뒤지지 않는, 그리고 우리 주변에 굉장히 가까이 있는 아주 좋은 항암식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지에 보면 이제 가장 중요한 거가 모든 그 암의 시작점이 염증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염증이 일어나게 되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세균에 의해서도 염증이 일어나고 이물질이 들어와서도 일어나고요. 어, 마시는 산소에 의해서 세포가 이제 이렇게 산화되는 산화 스트레스에 의해서도 세포가 파괴가 되고 하는데, 어, 이 가지의 가장 위대한 힘은 그 여름철 떼약볕을 견뎌내기 위해서 스스로 방어 물질을 만들었는데, 그 방어 물질을 우리는 파이토케미칼, 식물 영양소라는 용어를 쓰고요. 어, 그 가지가 만들어내는 그 보랏빛 이 색깔이 안토시아닌이라고 하는 건데, 어, 지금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식물이 만들어낸 그런 항산화 물질 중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바로 안토시아닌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안토시아닌을 드시게 되면 이제 세포의 손상도 막아주고 어, 여러 가지 노화를 늦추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이제 이런 소재로 알려져 있는 게 안토시아닌이고요. 이것이 이제 강력한 항암 작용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고요. 또 몸 안에 여러 가지 노폐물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식이섬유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으면서도 어, 칼로리가 굉장히 얕은 어, 이런 저칼로리 식품이기 때문에 또 이게 다이어트에도 좋고 몸을 깨끗하게 만드는 해독식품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피를 맑게 만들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라든가 이런 걸 낮추는 데도 굉장히 좋은 걸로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장점은 굉장히 많은데요. 대표적인 그 가지의 장점 중에 또 하나가 염증을 낮추는 겁니다. 염증을 낮추는 것을 우리 혈관 내에 염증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없어졌는지 안 없어졌는지 가지를 드시고 나서 금방은 우리가 확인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가지 뭐 꼭지를 이제 보통 민간요법에서 사용하지만 그냥 가지 전체를 이제 껍질 쪽에 보라색이 있는 이 부분을 불로 태워서 어, 그 불로 태워갖고 젤을 만들어 가지고요. 그, 그거를 치약에다 묻혀갖고 잇몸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칫솔질을 해보게 되면 잇몸 염증이 굉장히 잘 깔아앉는 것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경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이제 같은 원리로 가지를 이렇게 태웠는 그거에다가 이제 생강이라든가 이런 거를 지져서 그 이렇게 파스 형식으로 관절이라든가 이런 데다가 이렇게 붙여서 하게 되면 관절의 염증이 이렇게 진정이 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이 부족한 저쪽에 아프리카 어느 나라인가는 아주 가지 자체를 치료약 수준으로 우리 한약방에서 약재를 갖다 쓰듯이 이런 류마티스 질환이라든가 잇몸 질환이라든가 염증 질환이 있을 때 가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치료를 한다. 아, 뭐 이런 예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아주 신선도가 높고요. 그 짙은 보라색이 높아질수록 어, 효능은 더 좋은 가지로 이렇게 돼 있고요. 항산화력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마셨는 산소 때문에 우리 몸이 녹슬고 우리 몸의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이제 산화 스트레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산화 스트레스가 가장 심한 장소가 산소를 많이 사용하는 이 이제 뇌 같은 데가 있죠. 그래서 가지는 이렇게 우리가 항암 작용도 뛰어나고 염증도 없애준다고 했지만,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뇌 기능을 강화하는 데도 굉장히 좋다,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이런 용도로 염증을 억제하는 방법을 쓸 수 있는데, 뭐 드시는 방법은 우리 친근한 채소이기 때문에 많은 다양한 방법들을 많이 쓰죠. 가지 볶음도 쓸 수 있고, 가지 구이도 쓸 수 있고, 가지 무침도 쓰고, 뭐 또 가지를 갖고 김치를 담가서 가지 소박이 김치 뭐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는데, 여름철에 가지가 제철로 나왔을 때는 그 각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방법을 사용해서 좀 최대한 많이 드시도록 하시고요. 어, 저는 이제 추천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가지를 여름철에 좀 저렴하고 이랬을 때 이거를 전부 말려서 보관하고 있다가 얘를 차처럼 끓여서 드시면 굉장히 색깔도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보라색 빛이 이렇게 나오는 것이 굉장히 이쁘고 또 맛도 굉장히 이렇게 아주 천연의 이렇게 단맛이 아니라 그냥 아주 굉장히 기분 좋은 단맛 같은 것이 이렇게 깔려 있는 좋은 차가 되니까 이런 차로 만들어서 이렇게 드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참고로 차를 만들 때 가지 한 가지만 섞는 것보다는 거기에다가 예를 들면 구기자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우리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좀 이런 재료, 또 심지어는 무말랭이 뭐 이런 거랑도 이렇게 같이 끓여서 이렇게 차처럼 드시는 것도 한번 추천드릴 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가지에 이제 간혹 가다가 가지에 알러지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아닌 것 같고, 만약에 이제 드셔가지고 설사를 너무 한다든가 피부에 두드러기가 난다든가 뭐 이렇게 되면 이제 그런 분들은 어떤 음식이든지 마찬가지죠. 본인한테 안 맞는 음식이니까 피하는 것이 좋은데, 그런데 이제 가지과에 속하는 이런 것들이 이렇게 생으로 드셨을 때 약간의 이제 독성을 갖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감자의 솔라닌 성분을 갖고 있는 있듯이 이게 다 같은 과들이거든요. 그래서 알칼로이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독성들이 있어서 너무 생으로 생으로 막 드시는 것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과거보다 충실하지 않지만 그러면 어, 과거보다 농작물이 갖고 있는 영양 상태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육류를 먹어야 된다, 서구화를 음식을 먹어야 된다, 이거는 더 논리적으로 안 맞는 이야기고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항상 그렇습니다. 이제 이게 모든 것들은 내가 관심을 갖고 사랑하게 되면 어, 그런 것들이 보이듯이 내가 정직한 농산물로 음식을 먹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주변에 정직한 농사를 지은 그런 농산물들이 눈에 더 잘 띄어요. 예, 잘 띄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저는 가급적이면 어떤 영양의 불균형을 해소하는 이런 관점에서 뿌리 식물이요. 예, 뿌리 식물들 같은 경우는 비교적 땅을 깊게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식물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뿌리 식물들은 잎채소나 이런 거에 비해서 그 영양이 비교적 그래도 이렇게 상당히 균일하게 갖고 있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식탁에서 뿌리 식물을 가급적이면 꼭 어 이제 선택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틈이 나는 대로 어디 이제 뭐 어디 이제 관광지라든가 여행이라든가 이런 거 갔을 때 소위 산에서 나오는 그, 그 지역 주민이 만들어서 이제 채취를 해서 나왔는 그런 음식 재료를 이제 보게 되면 그것들은 가급적이면 구입을 해서 어 이제 꼭 식탁에서 이렇게 이제 반영을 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도 영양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이야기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지금 현재 땅이 죽었다 뭐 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조금만 신경을 쓰고 이렇게 하면 그래도 아직은 해결 방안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